이 길이 노을공원 이제 쓰레기를 매립해서 생긴 산인데, 이게 이제 노을공원 올라가는 이 길입니다. 아, 이렇게 가파릅니다. 예? 노을공원 하늘공원보다 훨씬 큽니다, 이게. 예. 근데 이 길을 자전거를 이제 타고 가지 않고 자전거를 끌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예. 아, 이제 이게 이제 관이, 요 쓰레기산에서 이제 나오는 가스를, 모아가지고, 이 관으로 이제 저 지역발전소로 이렇게 보내는 가스관입니다. 아이고, 엄청납니다, 이거. 그렇죠? 예, 그래서 이제 군데군데 저 위에서 또 가스를 받아가지고, 이렇게 이제 보내고 있고, 이렇게 지금 가스를 받는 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앞으로도 이제, 수십 년간은 가스가 나온다고 하니까, 얼마나 많은 이 쓰레기를 매립을 했는지. 그러니까 이제 쓰레기를 매립을 하고 그 위에다가 이제 흙을 덮고 또 그 위에다가 비닐을 이렇게 해서, 가스를 이렇게 모을 수 있도록, 이렇게 매립을 한 것 같습니다. 표지판을 보니까 여기서부터 저 내가 지금 올라온 요 길 저 밑에까지가 850m가 나오고, 이제 요 위로 올라가면은 노을공장, 노을광장, 그리고 전망대가 나오는데, 거리가 노을광장까지가 570m, 그 다음에 전망대까지는 630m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게 이 길이 노을공원을 올라가는 이제 산책로인데, 아주 이렇게 지금 울타리가 목가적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참 평온한 느낌을 줍니다. 종이 만들 때 쓰는 이 닥나무가 아주 그냥 수천 그루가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. 아, 요걸 이제, 이 잘라 가지고 삶아서 껍데기로 아주 우리 한지를 만드는데 쓰지 않습니까? 이 닥나무를. 아, 그냥 엄청나게 많아요, 닥나무가. 닥나무의 보고입니다, 보고. 이제 노을공원 정상에 올라와 있는데, 하늘공원은 억새가 아주 그냥 장관을 이루고 있는데, 그래서 이제 하늘공원 올라가다 보면 억새가 이렇게 대평원처럼 펼쳐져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전에 가끔 올라가다 보면은 영화 음악 The Waste of Time, 그 참 음악을 틀어주곤 했었는데, 그 음악이 딱 어울리는 것이 이제 하늘공원입니다. 그런데 여기는 노을공원은 이렇게 나무들이 많이 자라 있습니다. 나무들이. 대부분 이제 이 나무가 수양버들 나무네요. 아주 넓어. 이게 참, 이게 쓰레기를 이렇게 매립해서 이렇게 큰, 이렇게 산이 이렇게 생겼다고 하는 게 참 엄청나지 않습니까, 이거? 예. 아유, 굴뚝이 아주 높네. 예, 여기가 저 하늘공원하고 이 노을공원에서 나오는 가스를 이용해서 소규모 발전하잖아요. 송전탑이 보이잖아요. 송전탑. 그다음에 요 이제 가스를 이용해서 요 주변에다가 아파트 요 주변에다가 지역 난방을 하는 요 건물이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쓰레기, 우리가 쓰레기를 욕할 일이 아니네. 쓰레기에서 나오는 가스를 이용해서 발전을 하고, 그리고 또 지역 난방을, 예? 예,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우리가 이제 쓰레기 막 이렇게 뭐 지저분하다 어쩌다 하는데, 아, 쓰레기가 이게 지금 얼마나 이게 좋은 일 합니까? 쓰레기가 쓰레기에서 나오는 가스를 이용해서 발전, 그리고 지역 난방. 예, 진짜 쓰레기만 또 못한 그런 그 인간들이 있는데, 우리가 이제 그런 사람이 되면은 안 되겠죠. 그죠? 예. 내가 지금 서 있는 이 지점이 노을공원 한 중앙 부분입니다. 아, 여기에 이제 매점이 이렇게 있네요. 매점이 노을 매점이라고 되어 있네. 매점이 있고, 이렇게 이제 보니까 이제 한강이 보이죠? 여 위로는 이 성산대교, 월드컵 대교가 보이는데, 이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전부 다 이게 수양버들나무, 뭐 당나무 이런 나무들이 아주 그냥 원시림처럼 우거져 있어요. 그래서 잘 안 보이는데, 올 여름 장마 때 저 위에 포인트들에서도 장어를 많이들 잡아냈습니다. 여의도 포인트, 성산 포인트, 뭐 양화 포인트, 그다음 댐에서 흘러나온 이런 그냥 막 2kg, 3kg 되는 장어들을 많이들 잡아냈습니다. 그리고 요 앞에 이제 난지, 예? 캠핑장이 보이는데, 요 포인트에서도 장어들을 엄청나게들 잡아냈습니다, 올해. 근데 이 난지 포인트는 큰 물이 지면은 낚시를 할 만한 공간이 없어요. 전부 다 잠겨버리고, 앞에 또 막 나무가 자라가 있어 가지고 할 만한 포인트가 별로 없습니다. 장소가. 그래서 막 불가피하게 막 저런 밤에 이제 금주기에서도 하고 이러는데, 그리고 여기가 이제 가양대교가 보이고 있고, 가양대교 위로 많은 차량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올 대장마 때 이 가양대교 요 주변 포인트에서도 엄청난 장어들을 잡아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으로 이제 마곡절교, 방화대교 부근, 특히 그 부근에서 어부들이 이 가에다가 그물을 쳐가지고 하루에 막 한 100kg씩 잡아냈다고 합니다. 엄청나게도 잡아낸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장마가 지면은 저 안에 이제 들어있던 장어들이 밖으로 기어 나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바다에 있는 장어들도 올라와 가지고 이 가해로 막 대부분 이제 이 풀숲, 풀 요런 쪽으로 이제 붙기 때문에 거기다가 막 그물을 쳐가지고 하루에 막 100kg씩 이렇게 잡아냈다고 합니다. 아무튼 한강 전역이 다 장어 포인트입니다. 그런데 이제 평상시에는 어느 지역에서 이제 잘 나오고 어느 지역에서 잘 안 나오고 이런 것들은 수심이 차이가, 수심이 깊고 또 그 바닥의 지형이 돌바닥이냐, 장어들이 은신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지형이냐, 이제 그런 이제 이 장어들이 은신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이 바닥 지형이면은 그런 데가 이제 장어 포인트가 되는 거죠. 그런데 한강 전역이 다 장어 포인트입니다. 한강 전역이 다 장어가 없는 곳이 없어요. 다 있어. 물론 이제 개체수가 문제인데, 개체수도 그래도 한강만큼 장어 개체수가 많은 강이 없습니다. 한강이 또 장어 낚시하기는 전국에서 가장 좋은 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막 대청호에서도 막 잡아내고 이러는데, 외부인들이 대청호에 가서 장어 잡아내기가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또 가면은 그날 또 입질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저수지도 마찬가지고, 예, 거기에서 거주하는 현지인들, 이런 사람들은 자주 출조를 하고 그것도 바닥 지형을 잘 알기 때문에 참 키로짜리도 잡아내고 이러지만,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가가지고는 잡아내기 어렵습니다. 한강이 뭐니 뭐니 해도 <clears throat> 한강이 장어 낚시하기는 최고의 참 좋은 장소가 아닌가 싶습니다.